네 반갑습니다. YJ 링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4,360원이고요, 4.6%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6년 1월 13일 오후 1시 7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 먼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YJ 링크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자, 신선한 호재가 준비됐다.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들려고 노력이라는 걸 하겠죠? 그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 있다. 그 집어 내릴 거고요. 막 흔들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 하는 개미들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 30402452 와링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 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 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가 함께 몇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가 적혀있는 자료예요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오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오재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 3040 2452, 와링이라고 문자 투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 i 링크 어제부터 계속해서 VI 터졌다가 내려갔다가 왔다갔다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선택한 K-스마트 팩토리 성장 엔진 달았다. 발표를 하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스페이스X까지도 지금 관련주 되어 있다라는 점과 보시면은 멕시코 공장 중공을 했어요. 자, 여기는 관세 영향 북미에 지금 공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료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판단하셨으면 합니다. 010-3040-2452 와링이라고 문자도 글자남안 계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2025년 12월 26일 오전 10시 지나고 있는데 오늘 기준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 종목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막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주식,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발행 주식수라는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이 절대값에서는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걸 합니다. 그렇게 매집을 차곡차곡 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풍기 현상이 나올 거고, 호가창이 요렇게 되게 얇아져요. 그런 상황에서 급등 기사, 요런 기사가 나왔다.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급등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자, 선물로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줄 심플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한 달도 안 남았어요. 2026년 1월 20일, 화요일, 화요일 날 기사가 딱 나올 거예요. 자, 기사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봐도, 이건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대박인데? 라고 할수 있을 정도의 S급 기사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기사 나오면 뭐 상한가 갈 거예요. 상한가 갈 건데 거기서 그냥 파냐? 아니죠. 상한가 가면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다음 날 상한가 가는지 2연상 가는지 보고 2연상 가면 놔두세요. 자 그리고 3연상 가는지 보고 4연상 가는지 보다가 언제 팔아요? 상한가 안 갔나 그냥 팔고 나오시면 돼요. 엄청나게 깔끔하고 쉽죠. 심. 풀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간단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16만 전자 되나 삼성전자가 최고가를 다시 웃돌고 있습니다 11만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당장 환율정책 서학게미 외국에 나간 돈을 환율 잡기 위해서 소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상황. 환율이 무슨 원달러 환율이 30원, 40원 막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 상황 절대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고 셀루메드나 인베니아 같은 요런 애들 요렇게 올라간 거 따라가시지 마시고 아직 안 올라간 애들이 요렇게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심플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